오전 열 시 문이 열리자마자 긴 줄의 손님들이 손수레를 끌고 안으로 들어갑니다. 이천사백여 제곱미터 넓은 매장이 펼쳐진 이곳은 올림픽 방송센터가 입주했던 아이비씨 건물. 현재는 대회 기간 미처 팔지 못한 각종 기념 물품 등을 파는 전시 판매장으로 변했습니다.
그 마크 찍힌 것도 상당히 좋은 거죠. 강원도 쪽에서는 선전도 되고 하니까 굉장히 좋죠. 그래서 이제 여러 군데 좀 나눠주려고 그런 겁니다.
아이오씨 측이 당시 사용한 컴퓨터 등 전자기기 제품부터 선수촌에서 잠시 쓰인 소파와 탁자, 제설 장비까지도 반값에 할인 판매하고 있습니다. 올림픽 사용권 계약 기간이 끝난 제품의 외투는 물론 수호랑 반다비 마스코트가 그려진 귀마개와 장갑 등도 인기입니다.
싸더라고. 그리고 따뜻하고. 내가 이거 물건 사다가 우리 딸, 아들 다 갖다 줬어.
주말 휴일을 제외한 지난 육 개월여 재고품 매출액은 약 삼십삼억 원. 날이 추워진 최근에는 하루 평균 사천만 원씩 팔리며 올림픽 흑자에 긍정적 영향을 미쳤습니다.
또 날이 추워지면서 고객층들이 조금 더 많이들 오고 계세요. 방한용품 찾으시고 겨울옷 찾으시고 이런 분들이 늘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대량 구매한 일부 소비자가 낱개로 재판매하기도 하지만 현재로서는 제재할 방법이 없습니다. 동계올림픽 조직위원회는 연말까지 물품 판매를 진행한 뒤 내년부터는 국방부 등에 기증할 계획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김문영입니다.